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1절에서 7절 말씀까지입니다. 누가복음 2장 1절에서 7절 말씀. 누가복음 2장 1절에서 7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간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아멘. 네, 할렐루야. 네, 오늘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복된 성탄절입니다. 그리고 올 한 해 마지막 주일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볼 때 한번 우리 옆 사람들과 같이 한번 인사 한번 할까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네, 한 번만 하지 마시고 한 두세 번만 한번 다시 한번 인사할까요? Merry Christmas. 네, 즐거운 성탄 되시고 복된 주일 되십시오. 할렐루야. 예. 지금 오늘 이 시간 한국의 수많은 교회에서 같이 이 성탄을 기뻐하면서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을 것입니다. 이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는 영광이고 또 우리에게는 참 평화와 기쁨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2장 이 말씀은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 탄생 장면을 자세히 기록하고 있는 성경이 바로 누가복음 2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특히 예수님의 이 탄생 장소는 선지자 미가가 예언한 대로 베들레헴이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3절에서 5절 말씀 같이 한번 볼까요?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그리고 아기 예수님은 편안하고 따뜻한 요람이 아닌 정말 냄새나는 그 작은 말구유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우리 6절 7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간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아멘. 그래서 오늘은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나신 영적인 의미와 그리고 말구유에 나신 영적인 의미를 살펴보면서 이 땅에 오신 우리 주님이, 아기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바로 알아 우리 주님께 찬양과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첫 번째, 예수님의 베들레헴의 탄생은 어떤 영적인 의미가 있냐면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온 세상의 주권자라는 의미입니다. 우리 한번 고백해 볼까요? 하나님은 온 세상의 주권자입니다. 여러분, 보통 나라에는 세 가지가 있어야 되는데 국민, 주권, 영토. 여러분, 우리나라 헌법에 보면 주권은 누구에게 있나요? 국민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게 고백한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냐면 주권은 하나님께 있다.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해 볼까요? 하나님이 우리의 주권자이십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첫 번째 고백이 돼야 돼요. 세상 나라는 주권이 나에게 있다라고 고백한 거라면 하나님 나라 백성은 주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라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은 예수님께서 태어나실 때 그때 당시 국제 정세가 어떤 상황이었는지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1절 보십시오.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그럼 당시 로마 제국의 황제는 가이사 아구스도였습니다. 세계사에서는 옥타비아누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옥타비아누스. 그럼 들어보셨죠? 옥타비아누스 였는데 이 식민국가인, 이 로마의 식민국가인 이 팔레스타인 그 가나안 땅에 과세를 목적으로 호구조사를 명령하였습니다. 인구가 몇 명인지, 그래야지 세금을 더 정확하게 걷어들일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인구조사를 명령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명령을 받은 그때 당시에 이 팔레스타인 지방을 다스렸던 수리아 총독 구레뇨는 자신의 통치 관할 구역인 이 팔레스타인의 유대인들에게 다 고향으로 가서 다 고향으로 돌아가서 호적을 하도록 시행령을 내렸습니다. 우리 2절 3절 같이 한번 볼까요? 제가 봉독해드립니다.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여러분, 그래서 나사렛에 살고 있었던 갈릴리 지방, 이스라엘 땅으로 말하면 북쪽 지역이에요. 갈릴리가. 이 갈릴리 지방 나사렛에서 살고 있었던 이 요셉과 마리아도 비록 해산할 날이 임박했었지만 본적지인 베들레헴에서 호적을 등록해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록 요셉과 마리아가 정말 어쩔 수 없이 해산할 날이 임박했지만 어쩔 수 없이 또 국제 정세의 흐름에 맞추어 어쩔 수 없이 나사렛에서 베들레헴으로 온 것은 여러분 사실이었지만 그 황제의 명령으로 인하여서 요셉과 마리아가 베들레헴으로 간 것은 사실이었지만 그러나 이 모든 일은 다 하나님의 섭리 속에 이루어진 일임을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 미가서 5장 2절 말씀 보십시오. 왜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섭리 속에 들어있었는가? 미가서 5장 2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네게 나올 것이라. 그 근본은 상고에 영고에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겉으로 보기에는 로마 황제가 자신의 그 세금을 정확하게 각 나라로부터 식민지 국가로부터 세금을 걷어들이기 위하여서 그 목적으로 호구조사를 내렸습니다. 그래서 요셉과 마리아는 그 명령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나사렛에서 베들레헴까지 가야 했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어쩔 수 없이 간 것으로 보여지지만 이 미가서 5장 2절 보면 우리를 구원할 그 메시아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거라고 이미 예수님께서 태어나실 그 수백 년 전에, 약 400년 전에 이미 예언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죠? 로마 황제 가이사 아구스도가 호적 명령을 내린 것, 그리고 예수님께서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신 것은 절대 우연이 아니라 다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경영하심 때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우리는 오늘 본문과 이 미가서 5장 2절 말씀을 통하여서 이 사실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렇구나. 하나님의 이 예언하심과 계획하심이 있었기 때문에 또 하나님께서는 로마 황제도 사용하심으로 요셉과 마리아를 베들레헴으로 가게 하셨고 그곳에서 태어나게 하심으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신 그 아기 예수가 정말로 미가 선지자가 예언한 그 메시아구나 라는 것을 확증하셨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는 이 역사적인 모든 사실을 통하여 깨닫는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온 세상의 주권자라는 사실입니다. 세상 임금도 다스리시는 분, 세상 열방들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 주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이 모든 사실을 통하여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얼마나 열심히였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그 열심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구체적인 계획하심과 섭리가 있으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예수 안에서 구원 얻은 줄로 믿습니다.
수백 년 전에 선지자라 하여금 이 일을 선포하셨고 심지어 이방 나라 왕까지 움직이면서까지 말합니다. 그러므로 이런 의미에서 볼 때 지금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 와 있는 것은 그냥 이루어진 일이 절대 아니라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우리 세움교회에 와서 등록하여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다스려 주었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인도하여 주셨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와서 성탄주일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 하나님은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주권자이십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께 성탄주일을 맞이하여 이렇게 첫 번째로 찬양했으면 합니다. 우리 찬양이라고 나와 있죠? 우리 같이 한번 주보를 보면서 같이 한번 찬양해 볼까요? 시작! 하나님은 온 세상의 주권자이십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지금도 여전히 세상 나라도 움직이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베들레헴 탄생의 두 번째 영적인 의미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생명의 떡이시라는 의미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고백해 볼까요? 예수님은 생명의 떡이십니다. 여러분, 온 세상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의 아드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어디에 태어나셨냐면 베들레헴에 태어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셨다는 두 번째 특별한 의미는 베들레헴이라는 그 의미, 베들레헴이라는 그 의미 자체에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베들레헴 히브리어로 어떤 뜻이냐면 떡의 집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베들레헴 뜻이 뭐라고요? 떡의 집, 떡의 집, 방앗간이에요. 그런데 아기 예수님께서 이 떡의 집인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신 것은 그래서 그냥 간과할 사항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당신을 가리켜 뭐라고 고백했냐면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렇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6장 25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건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떡집, 곧 베들레헴이라는 그 지역에 떡의 집이라는 베들레헴이라는 곳에 태어나신 것은 그 주님이 다윗의 후손이라는 그런 의미와 함께, 여러분 다윗의 고향이 어디죠? 베들레헴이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 태어났다는 것은 예수님 바로 다윗의 후손이라는 것은 의미와 함께 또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 태어나신 의미는 떡의 집, 곧 예수님께서 우리의 생명의 떡이라는 것을 태어날 때부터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성경은요, 그냥 어떤 아무 의미 없이 그 지역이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분명한 의도와 의미를 가지고 그 지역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떡의 집이라는 베들레헴에 태어난 것은 곧 태어날 그때부터 우리에게 생명의 떡을 주시는 바로 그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이심을 태어날 때부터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육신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반드시 음식을 먹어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평상시에는 아침을 안 먹습니다. 근데 주일날에는 제가 토요일날 꼭 교회에서 잠을 자거든요. 그래야지 교회도 돌보고 이렇게 준비할 것이 많이 있어서 주일날은 꼭 제가 토요일날 혼자 교회에서 잠을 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일날 아침에는 제가 꼭 밥을 해 먹습니다. 되게 부지런하지 않나요? <laughs> 제가 해 먹습니다. 왜 먹냐면 제가 언제 한번 안 먹고 한번 설교 한번 해봤더니 힘이 딸려가지고 <laughs> 설교를 못 하겠더라고요. 설교 끝나니까 힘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아, 반드시 식사를 해야 되겠구나. 식사를. 그래서 주일날에는 평상시에는 저 아침 안 먹거든요. 근데 주일날만큼은 아침을 꼭 먹습니다. 이 설교하는 것이 보통 에너지가 허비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여러분, 사람은요, 반드시 음식을 먹어야 됩니다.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먹지 않고서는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든지 영혼의 생명을 얻고 유지하기 위해서는, 육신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육신의 떡을 먹어야 돼요. 밥을 먹어야 됩니다. 그러나 영혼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먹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영혼의 생명을 얻고 영혼의 생명을 우리가 유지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먹지 않고서는, 예수님을 마시지 않고서는 우리가 영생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예수님을 먹는다. 오늘 우리가 성찬식이 있습니다. 성례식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떡과 잔을 먹고 마실 텐데, 여러분, 예수님을 먹는다, 예수님을 마신다, 이 표현이 굉장히 이상한 표현이죠. 근데 놀라운 것은요, 우리 예수님께서 이 표현을 직접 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 마태복음 26장 26절에 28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럼 제가 이거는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표현을 직접 하셨습니다. 나를 먹고 마실 때만이 너희가 하나님의 사람이다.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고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이것을 마시라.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먹고 마시라 그랬죠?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그래서 누구든지 생명의 떡이신 영생수이신 예수님을 먹고 마시지 않고서는 절대로 여러분 영혼의 생명을 얻을 수도 없고 유지할 수도 없다라는 거예요. 즉 예수님을 나의 구주라고 영접하지 않고서는 구원을 얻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예수님의 이 베들레헴 탄생을 통하여서 이 탄생 때부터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생명을 주시는 생명의 떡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은 여러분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영혼의 생명을 유지하고 영혼의 기쁨을 주시는 생명의 떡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그래서 우리 주님께 두 번째로 이렇게 찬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주보를 보시고 찬양해 볼까요? 시작! 예수님은 생명의 떡이십니다. 예수님을 먹지 않고서는 그 누구도 영생을 얻을 수 없습니다. 아멘. 저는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이 예수님을 먹고 마셨으므로 영생을 얻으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이제 예수님의 말구유의 탄생의 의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린 지금까지 예수님의 베들레헴 탄생의 두 가지 의미를 살펴보았죠. 이제 예수님의 말구유 탄생 두 가지 의미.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구유에 탄생하신 이유는, 그 영적 의미는 우리 예수님께서 순종의 종이라는 의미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고백해 볼까요? 예수님은 순종의 종이십니다. 참 예수님께서 순종의 종이라 하니까 이것도 참 아이러니예요. 여러분, 오늘 7절 말씀 보십시오. 같이 읽을까요? 시작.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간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여러분, 우리 주님은, 아기 예수님은 베들레헴, 그것도 구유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은 저 어렸을 때 할머니 집 가면 소가 있었어요. 근데 소가 여물을 먹는 모습을 제가 자주 보았는데요. 여러분, 소 여물 먹는 거 보셨어요? 얼마나 맛있게 먹는지 모릅니다. 그 오도독 오도독 씹는 소리 진짜. 제가 한번 집어먹어봤습니다. 어렸을 때. 도대체 얼마나 맛있길래 제 소가 <laughs> 이렇게 맛있게 먹을까? 먹어봤더니 맛은 없더라고요. 근데 그 소는 너무 맛있게 먹어요. 근데 그 소가 밥 먹으면서요, 침을 잘 흐르더라고요, 이렇게. 근데 그곳에서 누가 태어나셨냐면 예수님께서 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구유에 누우셨습니까? 그 1차적인 이유로는 오늘 성경에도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갑작스런 그 호적 명령으로 인하여서 숙박시설이 당시 여의치 않았던 작은 도시 베들레헴으로서는 그 많은 인파를 감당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가난했던 목수 출신 요셉과 마리아는 어쩔 수 없이 참 밤 이슬이라도 피하기 위하여서, 이스라엘은 이슬이 많이 내리거든요. 기온차가 심하기 때문에 밤 이슬이라도 피하기 위하여서 마구간을 얻은 것입니다. 근데 그 마구간에서 있었는데 마리아가 예수님을 낳으신 거예요. 그 밤에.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구유에 탄생하신 그 영적인, 보다 더 본질적인 영적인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 첫 번째 이유는 우리 주님께서 순종의 중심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참 잘 보십시오. 우리는 그런 게 안 느껴지는데 당시 유대인들은 유대인들 사고예요. 유대인들 사고에 구유하면 생각나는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우리나라 하면 구유하면 생각나는 게 뭐죠? 어떤 동물이죠? 소죠. 우리나라 말이 아니죠. 말이 별로 없으니까. 근데 유대인들은 구유하면 생각나는 동물이 무엇일까요? 나귀입니다. 나귀. 그래서 이 성경에 누가복음 2장에 이 구유라는 단어가 나왔을 때 그들은 나귀가 언제 이제 나올까를 늘 생각했을 거예요. 예수님께 태어나실 때 이 구유라는 단어가 나와 있어요. 누가는 의도적으로 이 구유라는 단어를 사용하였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성경을 읽을 때 그러면 언제 나귀가 나올까라고 생각했는데 정말 나귀가 나왔어요. 언제 나귀가 등장하였습니까? 우리 성도님들은 똑똑하니까 아시죠? 언제 나귀가 등장하였죠? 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진 지기 며칠 주일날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면서 무엇을 타고 입성하였습니까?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였습니다. 그들은 이 구유라는 단어가 나왔을 때 언제 나귀가 나타날까라고 했는데 우리 예수님께서 왕으로 입성하였을 때 그 나귀를 타고 입성하셨습니다. 여러분, 나귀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 등장합니다. 결국 비천함을 상징하는 구유와, 그렇죠? 비천함을 상징하는 말구유와 순종을 상징하는 나귀가 예수님의 생애 앞과 뒤로 둘러싸여 있는 것은, 그렇죠. 비천함을 상징하는 말구유와 순종함을 상징했던 나귀, 예수님의 생애 앞뒤로 둘러싸여 있는 것은 우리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라는 증거입니까? 지극히 낮은 자리에 오신 순종의 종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예수님은 어떤 분이세요? 지극히 낮은 자리에 오신 순종의 종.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당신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아버지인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서 그 아버지의 말씀을 순종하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신 분이 저와 여러분의 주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주님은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서 순종의 종으로 말구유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그렇다면 하나님의 백성들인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주님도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서 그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는 순종의 종이셨다라면, 말구유에 태어나시고 나귀를 타시고 입성하신 분이시라면 과연 우리는 어떻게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하냐는 거예요. 저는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 주님이 그랬던 것처럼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순종의 종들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선포된다라면 그 말씀을 사람의 말로 듣지 마시고, 여러분 제가 늘 그러잖아요. 저는 여러분 앞에 설 수 없는 사람이라고요. 여러분 제가 유명한 사람도 아니고 여러분보다 더 여러분 인생의 경험을 많이 한 사람도 아니고 제가 여러분보다 인격이 더 월등한 사람도 아니고, 그러나 여러분 이 강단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주어진다라면 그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할렐루야. 주님께서 그렇게 순종의 종으로 오셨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도 주의 말씀이 내게 주어지면 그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는 순종의 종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 세 번째로 이렇게 주님께 찬양과 영광 올려드립시다. 세 번째 찬양해 볼까요? 주로 보시고 시작. 예수님은 지극히 낮은 자리에 오신 순종의 종이십니다. 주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옵소서. 아멘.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말구유에 탄생하신 그 의미는 비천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구유에 탄생하신 것은 어쩌면 구유보다 더 더러운 우리 마음에 오시겠다라는 하나님의 그 주님의 의지입니다. 여러분, 죄로 인하여 비참해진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의지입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번 질문 한번 해볼게요. 말구유가 더러울까요? 아니면 내 마음이 더러울까요?
한번 대답 한번 해보세요. 준비, 제가 다시 한번 질문합니다. 말구유가 더러울까요? 아니면 늘 다른 사람을 미워하고 분을 내고 짜증내고 화내고 상처받고 삐지고 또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그런 마음이 더 더러울까요? 어떤 게 더 더러워요? <laughs> 여러분, 사실 보면요, 우리의 마음이 더 더러울 것입니다. 말구유보다 더 더러운 것은 우리 마음일 거예요. 우리는 어쩌면 깨끗한 옷으로 그리고 향기로운 향수로 우리 자신을 가리고 치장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까지는 가릴 수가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면요, 아무리 우리가 여러분 가리고 치장한다 할지라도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우리 예수님께서 말구유에 탄생하신 것은 어떤 의미냐면 나같이 더러운 나에게, 나같이 죄로 물들어진 우리에게 찾아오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의지가 그 말구유의 누우심을 통하여서 선포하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 성경에서 주님께서 말구유에 누우셨다는 이 고백을, 이 기록을 통하여서 그렇구나. 주님께서는 참으로 나 같은 더러운 사람에게 찾아오셨구나. 오늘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오늘 우리 교회에게 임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말구유에 탄생하신 의미입니다. 비천한 죄 많은 나에게 오시겠다는 하나님의 그 사랑의 의지. 여러분, 이 얼마나 큰 은혜이며 큰 사랑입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 주님을 마지막으로 이렇게 한번 찬양해 볼까요? 같이 한번 찬양합니다. 시작! 예수님은 비천한 우리와 함께 해주신 분이십니다. 아멘. 말씀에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아기 예수님의 베들레헴과 말구의 탄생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오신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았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베들레헴 탄생을 통하여서 주님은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주권자이심을 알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다스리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베들레헴 탄생의 두 번째 의미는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참 생명을 주시는 생명의 떡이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생명의 떡을 먹고 마시는 주의 백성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말구유 탄생을 의미하는 의미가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은 지극히 낮은 자리에 오신 순종의 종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순종하신 것처럼 여러분들도 순종하십시오. 예수님께서 말구유에 탄생하신 의미가 무엇이었습니까?
말구유보다 어쩌면 더 더러운 내 마음에 오신 그 주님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습니다. 사랑스러운 성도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이 성탄의 의미도 모르고 그저 즐기고 놀고 있지만 우리 성도님들은 이 성탄의 의미를 바로 알아 주님께 영광 찬송을 올려드리는 주의 귀한 거룩한 백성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복된 성탄 맞이하여서 주여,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의미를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의 떡을 주옵소서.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 생명의 떡 먹고 구원 얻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순종하신 것처럼 주여 저희들 순종하게 하여 주옵시고, 비천한 나에게 오신 그 주님의 그 사랑의 은혜에 감사하며 감격하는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매일매일 주께 나와 예배드리는 참 예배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